국정감사에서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오만방자했던 이유가 밝혀지는데,
그 여인형 사령관이 이상민 장관이 방문했던 것에 대해서 보고 받았냐 하니까 국회에서 확인해 보겠다고 답했고 그래서 확인했는데 본인이 보고했다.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답하셨죠?
그렇습니다.
틀렸어요. 9월 5일 속기록 읽어보셨어요?
9월 5일 속기록도 받고 동영상 클립도 받고 예.
자, 속기록에는 알고 계십니까? 신원식 장관이 한 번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라고 했고 그 다음 다시 질문하니까 보고받은 거 없습니다라고 두 번 얘기했어요. 자, 신원식 장관의 잠깐만 뭐라고요?
그리고 확인해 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해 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한민국 정치검찰 닮았습니까? 왜 본인이 답하고 싶은 걸 답... 잠깐 가만히 있어요. 내가 속기록 그대로 묻잖아요. 보고받은 바 잠깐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라는 소식 속기록에 있는 걸 확인했어요, 안 했어요?
전 동영상 클립까지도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 보고 왔습니다.
보고 왔죠?
네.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라는 걸 두 번 했죠?
확인해 보겠다는 말씀도 끝에 하셨습니다.
지금 방첩사령관의 태도에 대해서는 지적을 한번 해주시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질의 도중에 끼어들고 그리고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해야지. 예? 그리고 불필요한 답변이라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답변 태도가 어디 있습니까? 무소불위의 권력입니까?
구독, 좋아요를 눌러 내란 세력들을 처단하는 데 힘을 보태주세요.